자연과 사람이 빚은 최고의 절경. 대전과 청주 사이에 있어 대청호라 불리는 이곳. 올해 꼭 가봐야할 당신의 여행 가이드 삼 편. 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.
아, 분수가 너무 시원하다. 여름에 가족들이 오기 딱이야, 딱.
가족과 연인뿐만이 아니라 누구와 와도 좋은 여기 청남대. 이천삼 년 개방 이후 매년 십칠만여 명의 관광객이 찾을 정도로 매력이 넘치는 청남대는 다양한 볼거리는 물론 자연이 주는 힐링 스파까지 사계절 어느 때 와도 좋지만 특히나 이맘때의 청남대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
아, 나무 냄새 너무 좋다. 산림욕 하는 기분이야.
산림욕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청남대는 사진 찍기 좋은 메타세콰이어 길과 잠시 머무르며 쉬기 좋은 대나무 군락, 그리고 솔바람 길 등 자연 친화적인 공간들이 있어 무더운 여름 쉬어가기 좋은 곳입니다.
식당. 여기서 밥을 먹었겠다, 대통령님이.
대청호와 함께 어우러진 청남대의 다양한 매력, 꼭 가보시길 추천합니다.
뭐 이거를 다 만드시는 거예요, 손으로? 이렇게. 와, 어, 와, 신기하다.
다음 추천할 여행지는 문의문화재 단지입니다. 청원군에 사라져가는 고유 전통문화를 재현하여 선조들의 얼을 기리고 배우기 위해 조성된 문의문화재 단지. 예쁜 한옥마을 속에 옛 선조들의 지혜가 넘쳐납니다.
도시 근처에 이런 데가 있었네. 완전 좋아.
주말마다 다양한 행사도 있으니 꼭 와보시길 추천합니다.
여기는 수생식물학습원 천상의 정원이야. 따라와.
예쁜 둘레길과 이국적인 뷰를 자랑하는 이곳은 수생식물 학습원입니다. 사전 예약을 통해 입장할 수 있으며 곳곳에 배치된 의자에서 외국 부럽지 않은 대청호의 아름다운 뷰를 한눈에 담을 수 있죠.
때론 시간이 멈춘 듯, 때론 살아 숨쉬듯 대청호가 빚은 절경 속에서 이번 휴일에 쉬어보는 건 어떨까요? 다양한 매력을 지닌 충청의 젖줄, 대청호를 이번 여행지로 추천해봅니다.